감사합니다. 찍겠습니다.
당진시 순성면 행정복지센터가 제이십사 회 올해의 에너지 위너상 시상에서 에너지 대상에 선정됐습니다. 순성면 행정복지센터는 이천십구 년 준공해 패시브 건축물 인증과 건축물 에너지 효율 등급 최고 등급 인증, 전국 공공청사 최초로 제로에너지 이 등급을 획득한 시설로 패시브 건축기법인 고단열과 고성능 창호, 열교환 환기장치 및 태양광 에너지를 적용해 에너지 성능을 최적화한 건물입니다. 당진시가 고려대학교와 에스디에스엔 뉴스코리아와 지속가능발전 기본법 제정 및 청년형 에스디지에스 이행에 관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각 기관은 이번 협약을 통해 청년형 지속가능발전 목표 달성을 위해 서로 협력하고 국내외 에스디지에스 관련 공동 워크숍과 세미나 개최 등 관련 정보와 자원을 공유하기로 했으며 지속가능발전 기본법 제정을 위해서도 서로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당진시가 올해 하반기부터 당진시 로컬푸드 인증제를 시범 운영합니다. 당진시 로컬푸드 인증제는 지역에서 생산되는 농축수산물과 이를 원재료로 가공한 제품을 대상으로 시 자체 기준에 따라 품질을 보증하는 제도입니다. 인증 대상은 지에이피 잔류 농약 허용 기준 이하이면서 유기합성 제초제를 사용하지 않는 농산물이며 축산물은 무항생제, 유기축산, 해썹 인증을, 수산물은 친환경 양식 국제 인증을 받은 경우입니다. 또 가공품은 당진시 로컬푸드 인증을 받은 농축수산물을 원부재료로 오십 퍼센트 이상 함유해야 합니다. 당진시가 이달 팔월부터 주정차 과태료와 자동차 의무보험 과태료, 자동차 검사지연 과태료 등 교통과태료를 모바일로 고지합니다. 시는 신용정보회사와 연계해 통신 삼 사에 가입된 자동차 소유자 휴대폰으로 알림 문자를 전송하는 방식으로 본인 인증 절차를 거치면 안내문 또는 고지서 열람이 가능합니다. 서비스 내용은 정기검사 기간 경과 통지와 의무보험 가입 촉구, 과태료 사전부과 안내 등으로 시는 시행 초기 혼선을 최소화하기 위해 올해 연말까지는 우편 발송을 병행할 계획입니다.
당진시가 지역구 국회의원인 어기구 국회의원과 보좌진을 초청해 시 주요 현안 사업과 내년도 국비 확보를 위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시가 설명한 정부 예산 확보 목표액은 구십사 개 사업 팔천백육십사억 원으로 전년 대비 칠백오십일억 원이 증가한 규모입니다. 대상 사업으로는 서해선 복선전철 건설 사업과 석문국가산단 인입철도 건설 사업, 신평 내항간 항만진입도로 건설 사업 등이며 시와 국회의원 측은 이날 간담회 이후에도 향후 해당 사업들의 정부 예산 확보에 적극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당진시가 시민 중심의 대중교통 체계 구축과 공공성을 확보하고자 도입하는 버스 공영제에 대한 시민 공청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공청회에서는 당진시 시내버스 운영 실태와 문제점, 버스 공영제 도입 타당성 등에 대한 설명과 실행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시는 이날 공청회에서 나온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해 팔월 연구용역 결과에 반영할 계획으로 결과 검토 후 여객 운수사와의 협의를 거쳐 버스 공영제 도입 여부를 최종 결정할 예정입니다. 당진시가 당진사랑상품권의 이용 확대와 사용자 편의 증진을 위해 만든 카드형 당진사랑상품권이 이달 팔월부터 출시됩니다. 카드형 당진사랑상품권은 지역의 농축협을 방문하거나 지역상품권 스마트폰 앱인 지역상품권 책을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관내 당진사랑상품권 가맹점 중 엔에이치카드 가맹업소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당진 행복교육 마을교사 마을배움터 모집 안내입니다. 접수기간은 이달 구일까지로 모집 분야는 진로체험과 마을환경, 생활기술, 미래교육 등으로 일 차 서류심사와 이 차 면접심사를 진행하며 마을배움터는 이 차 현장심사 후 최종 선발합니다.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신청서 작성 후 이메일로 신청하시면 되며 신청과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당진시 홈페이지 고시공고란 또는 당진행복교육지원센터로 문의 바랍니다. 귀농 귀촌인 재능기부 사업 신청자를 모집합니다. 신청기간은 이달 육일까지로 사업 대상은 귀농 귀촌인 또는 귀농 귀촌인 모임 및 단체입니다. 신청 자격은 최근 십 년 이내 당진시에 주소를 전입하고 실제 거주 중인 귀농 귀촌인이며 모임 또는 단체인 경우 귀농 귀촌인이 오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 신청 가능합니다. 당진 문화재단에서 실버세대를 대상으로 문화예술활동 참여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추진하는 지역 문화인력 프로젝트 연극하기 딱 좋은 나인대의 연극단원을 모집합니다. 신청기간은 이달 육일까지로 육십이 세 이상 당진시 거주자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지원 신청서를 작성하신 후 당진 문예의 전당 사무실 방문 접수 또는 이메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이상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